LED 화면을 바라봐 주시기 바랍니다. 올라갑니다. 자, 빨간색, 빨간색, 파란색. 비슷해요. 과연? 비슷해요. 과연? 와! 두 표. 와!
네! 스포츠 추가합니다.
축하드립니다. 네, 15
성민이도 또 노력해서 또 도전해 주세요.
아니 왜 울어? 형이 계약해줄게. 승민아.
그래.
저 걸어주면 더.
이 두 표 차로.
여기 무대는 이기고 지고 하는 무대가 아니니까 성민이도 더 열심히 노력해서 또 예, 멋진 가수로 성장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승민이 남자네.
다시 한번 더 박수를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스타킹 무대는 언제나 도전을 꿈꾸는 모든 분들에게 열려 있습니다. 마음껏 도전을 바라겠습니다.
예, 키워주세요.
전 세계 남성들의 우상이자 시대 아이콘 이소룡이 환승해서 스타킹 무대를 찾았다고 하는데요.
현재 2013 쌍절곤 세계 number one to the one to the one one.
하나 둘 하나 둘 하나.
예.
바람을 가르는 쌍절곤 다리, 여러분들의 큰 박수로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.
스타트! 파이팅! 야!
와. 와. 아니.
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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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이거 뭐야? 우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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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!
다 껐어. 다 껐어요. 다 껐어요. 싹 껐습니다. 싹. 와. 지금 말을 못.
끝이 아니래, 끝이 아니래.
오, 오, 뭐야? 우와, 뭐야? 우와, 우와. 왜 그래, 왜 그래? 오. 네. 오.
니.
Come on, come on.
나오네, 나오네, 나오네.
빨리 나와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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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나와. 꽉 물어야 돼요.
와!
뭐야, 뭐야? 뭔데?
정말 눈을 까고 그래.
오빠 살아서 돌아와요?
됐어.
가만두지 않겠다.
자, 과연.